예, 마! 학교로 따라오나? 일단 따라가요.
네 면상이 잘 맞게 생겨서 그런 거라니까.
아가리 닫아라.
야, 뭐고 저거?
마, 다른 사람 눈은 속여도 내 눈은 못 속인다. 무인도에서 뽕 만드는 거 내 눈으로 다 봤다.
형사님, 저는 도대체 무슨 말씀 하시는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내가 지금 장난치는 것 같나?
예, 그럼 뭐 어차피 형사님 저 때문에 화 많이 나신 것 같으니까 분 풀리실 때까지 저 때리십시오. 형사님 때리시면 맞겠습니다. 예.
이 새끼가 이게. 똑바로 서, 이 새끼야!
잠시만. 형사님, 아까 그 제가 좀 봤는데 그 아까 공장에서도 그렇고 예. 지금 형사님 어깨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어깨 힘 조금만 빼고 예, 살짝 이렇게 끊어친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는 게 더 낫거든요. 끊어친다. 그게 중요합니다. 들어와 보이소.
새끼가 이게 씨.
아니라고, 씨. 안 되나? 어? 끊어치라. 아씨. 돌아와봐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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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정신 차리고. 그렇지, 그럼 좋아. 아, 저거 어디 갔어, 씨발. <laughs> 벌써 끝났나? 예? 가!
고마 지렸다. 게임 순삭이네 순삭.
그만 가자. 게임 심하이네.
가자.
은메달리스트 뭐 별거 없네. 씨. 너 봐라. 뭐 좀 찍었어?
예, 죽은데.
예? 여기 사진 한번 찍어놔, 내가. 자, 얼굴 나오게 찍어. 보자. 야, 씨, 이게 얼굴이. 다시. 자, 이 얼굴. 하나. 됐어. 하나. 하나. 나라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 어? 내 덕에 다 잘 먹고 잘 살잖아 지금. 지랄하고 있어, 씨. 무슨. 너무 선과 악 이런 관점에서 보지 마. 어? 세상 말이야 흑과 백 아니야. 뭐 회색이야, 대충 회색. 알아?
가시죠.